좋아요.
그대로 슈팅 안쪽으로. 자, 돌아서면서 좋아요.
자, 슛!
남태희, 남태희 선수 남태희, 아, 다시 한번 반대쪽 좋아요.
슛! 슛! 슛!
바깥쪽 아, 걷어냅니다.
슛! 오! 슛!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정말 아깝습니다.
네. 자, 뒤쪽에
아, 비트코인 위로 슈팅이 아니라 아래로 쇼팅이 나왔죠. 예. 제가 숏이라고 몇 번 말했습니까? 예? 자, 이거 보세요. 완벽하게 맞췄죠. 현재 구간 대응 방법에 대해서 완벽하게 완벽하게 다 맞추니까 또 보라고 또 찍어드렸죠. 예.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일이에요. 시월 이일. 뭐라고 하는지 잘 보세요. 예? 아, 잘 보시라고요. 아, 잘. 근데 자, 저는 일단 포인트를 이거 <clears throat> 여기서 이렇게 한 달 정도의 어, 횡보를 예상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 시나리오가 아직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걸 위주로 대응을 해야 됩니다. 어, 저는 그래요. 왜? 제 원칙이 그러니까. 제가 시나리오 세운 게, 어, 나는 여기 횡보할 것 같다. 이렇게 여기서 받았고, 여기 참 올랐다. 그래서 저항에 딱, 제가 딱 잡아드린 저항에 딱 도달했다. 그래서 나는 여기에서는 빠질 것 같다. 어? 이렇게 대응할 수밖에 없어요. 왜? 내가 대응하는 시나리오가 이거니까. 깨지면, 깨지면 손절하면 돼요. 예? 아, 졸라 쉽죠? 예? 아, 졸라 쉽다고요. 졸라 쉽죠, 여러분. 졸라 쉽죠? 그냥 슛 빠진다고요. 예? 졸라 쉽지 않아요. 그냥, 그냥 따라만 하면, 똑같이 따라만 하면 돈 버는데. 예? 자, 여기가 어디였죠? 예? 자, 얼마 잡아드렸냐? 이팔오일이를 잡아드렸다고. 여기서부터 숏 본다고 했죠. 어떻게 됐을까요? 예? 아씨, 어떻게 됐을까요? 어떻게, 뭐, 어떻게 됩니까? 예? 보세요. 이팔오일이, 여기가 이팔오일이에요. 여기서 그냥 딱 맞고 쫙 빠지죠. 미쳐버렸죠. 자, 이거 비트코인 일봉이에요. 자, 제가 뭐라고 했어요? 여기서부터 제가 한 달 동안 횡보를 말씀드렸죠. 그래서 딱 잡아드렸던 게 여기였고, 여기서 이제 팔았다. 팔고 이제 숏 잡는다고 했죠. 자, 이거 보세요. 제가 한 달 동안 정도의 횡보를 말씀드렸어요. 지금 보세요. 지금, 지금, 지금 보세요. 십오 일째, 십육 일째 지금 여기서 이렇게 노는 거잖아요. 다 제 말대로 되죠. 다 제 말대로 된다고요. 높은 확률로다가. 예? 아, 그래요, 안 그래요? 진짜 졸라 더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자, 이십 시간 전이죠. 아침 첫 브리핑에서 네 시간봉 종가, 시가 밀어줘야 좋겠다고 했죠. 제가 여기 이칠육칠일을 잡아드렸어요. 계속 숏포지션 유지하자고 했죠. 자, 여기 잡아드렸어요. 그 다음에 자, 이거 보세요. 딱 여기를 딱 넘고 정확하게 retest 하면서 여기가 바로 이칠삼칠구예요. 자, 뭐라고 브리핑하는지 보세요. 자, 이렇게 잡아놓은 게 진짜 말이 안 되죠. 이렇게 딱 세 구간 딱 잡아드렸고, 여기, 여기, 여기. 자, 자세히 보기. 자, 보세요. 자, 이칠육칠을 잘 막으면서 첫 번째 저항 때 정확하게 넘고 retest. 자, 넘고 정확하게 retest. 그리고 그 후 아래 이칠삼칠구까지 도전하고 있다. 여기를 뚫어야 열릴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예.
자, 이거 보세요. 이렇게 잡아드렸다고요. 이거, 이거 어떻게 했을까요? 자, 이거 보세요. 여기가 이칠삼칠구예요. 이칠삼칠구. 오케이? 볼게요. 자, 비트코인 네 시간 봉이에요. 자, 제가 뭐라고 했죠? 자, 여기가 이십팔 점 오예요. 여기서 숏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자, 이렇게 받는다고 했죠. A, B 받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이거 여기서 숏이다. 쫙 빠졌죠? 예. 근데 또 보세요. 어저께. 자, 어저께 이칠육칠을 잡아드렸어요. 여기 종가 못 넘죠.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여기 딱 빼니까 이렇게 쫙 빠지죠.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여러분. 제가 뭐라고 했죠? 야, 기가 막히죠, 여러분. 이거 여기 계속 종가 못 넘다가 여기 이칠삼칠구 여기서 넘겼죠. 여기서 여기서 넘기고 여기서 딱 넘기니까 이렇게 쫙 빼는 거 보세요. 예? 쫙 뺐죠. 근데 지금 이거 보세요. 반등 나오는 거 어디서 반등 나오는 거예요, 지금? 예? 왜 반등 나오는 거죠? 자, 비트코인 일봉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렸던 알에스아이랑 자, 일봉이죠. 자, 여기 보세요. 자, 여러분 여기 잡아드렸어요. 여기, 여기 정확하죠? 미쳤죠? 여기 잡아드렸어요. 자, 다 미리, 다 미리. 그러니까 자, 보세요. 우리 채팅방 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이육구오칠에 정확하게 잡아버리죠. 여기가 이육구오칠이라고요. 타점이 미쳤죠? 이거 다 미리 알려드린 거 자, 보세요. 자, 제가 알려, 제가 공유한 유튜브. 자, 보세요. 알에스아이랑 자, 똑같죠? 자, 여기 잡아드렸어요. 여기 정확하게 반등 나오죠? 다 미리 잡아드린 걸 다 미리. 예? 단기 최고 익절 자리에 단기 무조건 수익 자리. 그냥 미쳤죠? 그냥 이래서 무조건 수익이라는 거예요. 예? 그냥 돈 복사 파티라고요. 자, 일곱 시간 저, 자, 이보다 더 완벽한 카드가 세상에 존재할까? 존재할까요? 없다고요. 저 보세요. 보세요. 다 보고 댓글 보세요. 자, 미쳤죠? 예? 어, 보시라고요. 눈 있으면 다 보세요. 이거 다 알바니까. 예? 아, 보세요. 아, 보세요. 예? 아, 미쳤죠. 그냥 다 돈 복사하고 그냥 난리가 났죠. 난리가 났어요. 예? 끝도 없어요. 그냥 미친 듯이 이런 장에서 그냥 돈 복사하고 있다고요. 예? 덕분에 네 시간 값 벌었네요. 예? 이십 퍼센트 감사합니다. 예? 다, 다 솔라나 홀딩? 아, 홀딩입니다. 자, 자, 지려보다 진짜 괴지레베레지.